안녕하세요. 오늘은 11월 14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욥기 10장 1절에서부터 22절까지를 본문으로 큐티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묵상한 하나님은 인간을 소중히 여기시는 분입니다. 자, 오늘 본문인 10장에도요, 지난 9장에 이어서 고통을 호소하는 욥의 말들이 계속 나옵니다. 자, 특히 하나님에 관한 말들이 나오는데요. 여기에는 맞는 말도 있지만 틀린 말도 있습니다. 자, 먼저 맞는 말 중에 하나는 이겁니다. 11절과 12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피부와 살을 내게 입히시며 뼈와 힘줄로 나를 엮으시고 생명과 은혜를 내게 주시고 나를 보살피심으로 내 영을 지키셨나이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욥을 창조하셨습니다. 그의 피부와 살과 뼈와 힘줄 등 그의 몸을 만드셨습니다. 물론 하나님은요, 욥뿐 아니라 세상의 모든 사람을 다 만드셨습니다. 놀란 건요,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서로 똑같이 만들어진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요, 한 명 한 명의 인간이 각각 다 작품인 겁니다. 그래서요, 저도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자, 하나님은요, 인간을 창조하셨을 뿐 아니라 또한 생명과 은혜를 주시고 보살펴 주십니다. 그렇게 영을 지켜주십니다. 만들기만 하신 게 아니라 관리도 확실히 책임져 주십니다. 하나님께는요, 한 명 한 명의 인간이 각각 다 소중합니다. 그래서 저도 하나님께 소중한 존재입니다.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하나님이 자기를 학대한다고 생각한 욥을 볼 수 있습니다. 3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주께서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학대하시며 멸시하시고 악인의 꾀에 빛을 비추시기를 선히 여기시나이까. 자, 이거는요, 욥이 하나님에 관해 한 말 중에 틀린 말입니다. 먼저 욥은 하나님이 자기를 손으로 지으셨다고 말합니다. 당시만 해도요, 물건은 다 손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 말이 별 의미 없이 한 말일 수도 있지만 기계에서 물건을 대량으로 찍어내는 오늘날에는 이 말이 참 의미 있는 말이 됩니다. 손수 만들었다는 뜻도 되는데요. 하나님이 각별히 신경 써서 만들었다는 뜻이 됩니다. 자, 욥은요, 하나님이 자기를 이렇게 만드셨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를 학대하시고 멸시하신다며 탄식합니다. 하지만요, 이건 틀린 말입니다. 하나님은요, 욥을 학대하지도 멸시하지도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에게 하나님의 명예를 거실 만큼 그를 존중하셨습니다.
자, 그럼 욥이 당하고 있는 이 고통은 뭐냐고요? 예, 사실 고통은 학대와 멸시의 증거만 되는 것이 아닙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고통은 사랑과 관심의 증거도 됩니다. 예를 들어서요, 어린아이들은 엄마가 손톱 깎아주는 걸 되게 싫어합니다. 왜요? 고통스러우니까요. 하지만요, 그 누구도 그걸 엄마가 아이를 학대하고 멸시하는 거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나에게 주신 교훈이 뭘까요? 그건 괴로운 심정을 이해하자입니다. 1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니 내 불평을 토로하고 내 마음이 괴로운 대로 말하리라. 욥은 내 영혼이 곧 죽을 것 같으니 불평을 좀 하겠다고 말합니다. 괴로운 마음을 그냥 다 쏟아내겠다라고 말합니다. 이럴 땐요, 평소 자기 생각이나 믿음과는 전혀 동떨어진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 말을 듣고 누가 야, 이건 이래서 틀렸고 저건 저래서 틀렸어 라고 지적하면 진짜 짜증이 납니다. 자기도 압니다. 예, 자기가 하는 말이 틀렸다는 걸요. 그냥 이 괴로운 심정을 좀 알아달라는 겁니다. 지금 욥이 그런 상태입니다. 근데 실은요, 저도 그런 상태일 때가 있습니다. 제 말이 맞든 틀리든 따지지 말고 일단 내 하소연을 그냥 좀 들어줬으면 할 때가 있습니다. 제가 그러면요, 남들도 분명 그럴 겁니다. 따라서요, 그때 저도 따지지 말고 일단 잘 들어줘야겠습니다. 얼마나 괴로우면 저럴까라는 생각으로 그의 심정을 헤아려야겠습니다. 그리고 또 성령께서 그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라고 기도해야겠습니다. 물론 이게 마냥 쉬운 일은 아니죠. 하지만 그래도 그렇게 해야겠습니다. 왜냐? 이런 저를 주님이 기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런 하루가 되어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인간을 소중히 여기시는 하나님, 저도 소중히 여겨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누가 내게 괴로운 심정을 토로할 때에 그것을 잘 헤아릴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그런 하루 되기를 원합니다. 도와주시길 간절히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